이천칠백구십구 일, 이는 지난 이십사 일 기준으로 역대 일본 총리들 중에서 가장 긴 연속 재임 기간을 나타내고 있는 숫자로 그 주인공은 바로 아베 총리죠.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부터 시작된 이 차 아베 내각은 지난 팔월 이십사일까지 이천칠백구십구 일을 맞으며 아베 현 총리의 외할아버지인 기시 노부스케의 친동생이자 천구백육십사 년 십일월부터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까지 이천칠백구십팔 일간 육십일 대부터 육십삼 대까지 총리직을 역임했던 사토 에이사쿠 전 총리의 기록을 넘기며 아베 신조 총리는 일본 역사상 최장기 총리라는 기록을 석권했습니다. 심지어 지난 이천육 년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칠 년 구월 이십육일까지 삼백육십육 일간 재임했던 일 차 아베 내각 기간을 합산하게 되면 무려 삼천백육십오 일이 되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최장기 총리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쥘 정도로 오랫동안 한 나라를 이끌며 자국민들을 위해서 헌신해온 지도자에 대해 그동안 잘한 점이나 불만스러운 점 등 다양한 평가들도 있지만 우선은 수고하십니다 라는 말이 나올 법도 한데, 아베 신조 총리의 경우 역사상 일본 총리 연속 재임 기간 일 위라는 기록이 무색해질 만큼 현재 일본 내에서 국민들이나 언론에 비춰지는 모습이 초라합니다. 아베 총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아베 내각의 대표적인 경제정책 아베노믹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에서는 버블 경제가 붕괴되면서 일명 잃어버린 십 년이라 불리는 장기 불황에 빠지게 됐고 이후에도 그 늪에서 빠져나오기가 어려웠죠. 이때 아베 총리는 극심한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 일본 경제에 다시 한번 호황기를 가져오겠다며 지난 이천십삼 년 삼월 일본 은행 총재에 구로다 하루히코를 임명하고는 아베노믹스를 본격적으로 강행합니다. 아베의 야심찬 경제정책 아베노믹스는 간단히 말해 일본 화폐 엔화를 닥치는 대로 풀어서 엔화 가치를 의도적으로 낮게 떨어뜨리는 것으로 적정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유도해 경기를 활성화시키려 한 것입니다. 물론 아베의 경제정책이 어느 정도 일본의 경기를 살리는 효과를 일시적으로나마 가져오며 일본의 기업 수도 늘어나고 일본 주식시장도 상승했는데 그 예로 니케이 지수가 아베노믹스 정책을 시행한 이후 이천십삼 년 오월 당시 사상 최고치를 갱신해 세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아베노믹스 정책은 인위적으로 엔화의 가치를 확 낮추는 만큼 수출을 많이 하는 대기업에게는 친화적인 정책으로 작용하면서 동시에 수입의 의존도가 높은 일본의 내수시장 부문에서는 물가가 급상승해 경제적인 어려움을 가져오는 결과를 낳아 양날의 검 비판이 많습니다. 특히 아베 정부는 이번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거의 방치 수준의 대처와 감염 확산 통계 감추기 등 일본 국민들의 신뢰를 잃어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중반대로 급락했습니다. 또한 전세계 삼 위의 경제대국인 일본의 이 분기 지디피가 전분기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로는 무려 이십칠 점 팔 퍼센트나 하락해 최악을 겪고 있죠.
전 세계 실시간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의하면 지난 이십오일 기준 일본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육만 이천 명이 넘었고 일일 신규 확진자는 겨우 천 명대를 벗어났지만 여전히 칠백 명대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일본 정부에 대한 믿음은 사라진 지 오래고 사람들 간 신뢰 역시 무너지면서 혼란이 야기되고 있는데, 이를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로 일본 고교 동아리발 집단 감염에 대한 비난이 폭주하고 있죠. 지난 이십사일 일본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일본 마스에시에 위치한 사립 리쇼 대학 쇼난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이 축구부 등의 동아리 활동으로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가 백 명 이상이 발생하자 이에 대해 학교 측의 비판과 항의의 연락이 비오듯 쏟아지는 가운데 정말 심한 경우는 당장 일본에서 나가라 혹은 학교를 때려 부숴라 라는 내용의 전화도 걸려와 학교 측뿐만 아니라 해당 부원 학생들 역시 온갖 비난에 시달리며 곤혹을 치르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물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 위험이 커지는 상황 속에서 많은 부원들이 모여 마스크 착용도 제대로 하지 않고 부활동을 하는 것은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잘못된 행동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번 사례를 두고 일본의 한 임상심리사는 일본의 중앙정부 혹은 지자체에서 코로나십구 사태 대응과 관련해 학생들에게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환경의 조성도 없이 현재 심각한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며 축적된 사람들의 울분이 학교 집단 감염이라는 표면으로 드러나 알기 쉬운 대상에 대한 공격으로 발산되고 있는데, 이로 인해 해당 학생들 중에서 일부는 잠을 잘 수 없을 정도의 상태로 이에 대해 강하게 지적했죠. 이처럼 현재 일본은 시민들 사이에서도 서로 잘 믿지 못하고 비난하기 바쁜 상황인데, 최근 일본 매체 니혼 게이자이 신문에서는 코로나십구 사태의 확산이 악화되고는 있지만 전 세계 주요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일본은 중소기업의 휴업 및 폐업률이 십 퍼센트로 나타나 세계 평균으로 조사된 이십육 퍼센트의 절반 이하로 매우 낮은 상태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세계은행과 페이스북의 도움을 받아 지난 오월 전 세계 오십 개 이상 국가들의 오백 명 이하의 직원을 두고 있는 중소기업을 기준으로 휴폐업률을 조사했는데, 그 결과를 간단히 살펴보면 가장 심했던 곳은 영국, 인도, 그리고 남아공이 사십일에서 오십 퍼센트, 그 다음이 브라질, 멕시코, 터키가 삼십일에서 사십 퍼센트, 미국, 러시아, 태국은 이십일에서 삼십 퍼센트, 두 번째 구간인 십일에서 이십 퍼센트에는 프랑스, 이탈리아, 베트남, 마지막으로 가장 낮은 십 퍼센트 이하의 일본, 독일, 그리고 한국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나라와 일본이 가장 낮은 최우수 구간에 나란히 분류됐지만 그 배경에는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한국은 이미 전 세계에서 방역 모범국으로 잘 알려져 있어 십 퍼센트 이하라는 통계 수치가 쉽게 이해되지만 일본의 경우 놀랍게도 코로나십구 사태가 심각한 상황 속에서도 해외 국가들과는 다르게 도시 봉쇄 등의 이동 제한을 엄격하게 시행하지 않아 소비가 상대적으로 꾸준했던 것. 물론 일본 정부에서 무이자, 무담보 대출 등의 방안으로 중소기업들을 경제적으로 지원해준 면도 어느 정도 작용했겠지만 결국 감염 확산을 방치해 국민들의 소비 심리가 심하게 떨어지지 않은 충격적인 것이죠. 반면 한국의 경우 철저한 방역과 높은 시민의식으로 중소기업의 휴업 및 폐업률을 상당히 낮게 유지하고 있는데 최근 교회발 집단 감염으로 이 차 대유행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주재 각국 대사들이 한국의 중소기업을 찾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인도 대사관의 한 관계자는 수도권 소재 제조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중소기업 협동조합 이사장과의 오찬 자리를 통해 공장 부지도 제공하고 세금도 깎아줄 테니 제발 인도에 공장을 세워달라 라고 언급하며 한국 중소기업 유치에 파격적인 제안을 제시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수도권에서 화장품을 제조하는 한 중소기업의 사장은 최근 인도네시아, 라오스, 캄보디아 등 한국 주재 동남아시아 국가의 대사관 측으로부터 다양한 인센티브 제안을 받으며 해당국에 공장을 이전하는 것을 제안받았고, 이외에 우즈베키스탄 등 중앙아시아의 신흥 국가들도 한국의 중소기업을 유치하는 데 힘쓰는 모습을 보였죠. 잠깐 살펴본 것처럼 한국의 상황은 일본과는 완전히 달라 코로나십구 사태로 극심한 경제적 피해를 받은 여러 해외 국가들이 V자형 경제 회복을 목표로 삼아 그 대책으로 기술 수준이 매우 뛰어난 선진국인 한국의 중소기업들을 최대한 자국으로 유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죠. 한편 앞서 언급했던 일본의 아베 총리가 연속 재임 기간 면에서 역사상 최장기 총리라는 기록을 세우게 된 지난 팔월 이십사일 월요일은 한국과 일본 양국에 있어 다소 중요한 날이었는데, 지소미아로 잘 알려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의 만료 시한이 바로 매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이번에는 한국과 일본 양측에서 지소미아 협정과 관련해 종료 선언을 별도로 하진 않았지만 양국의 입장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났습니다. 일본에서는 정부 대변인 스가 관방장관이 정례 브리핑 자리를 통해 지소미아는 한일 간의 안전보장과 관련해 협력을 강화하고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고 있어 이 협정이 지속적으로 운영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에 변함이 없다. 현재 한일 관계는 엄중한 상황에 있지만 한국 측에 지소미아 관련 적절한 대응을 강하게 요구하겠다 라고 발표하며 일본 측의 일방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일본의 희망 혹은 바람과는 다르게 지소미아 협정을 언제든지 종료할 수 있다는 기존의 입장을 확고하게 유지한 채 단순히 현재는 지소미아 종료 통보의 효력을 일시적으로 정지하고 있는 상태임을 다시 한번 일본 측에 단호히 확인시켰습니다.
한국과 일본 사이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지소미아뿐만이 아니죠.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의 첫 여성 사무총장을 노리며 선거에 입후보한 한국산업통상자원부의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이 최근 국제적으로 권위를 인정받고 있는 독일 베텔스만 재단의 지이디 프로젝트 팀에서 유력한 차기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후보에 유명희 본부장을 꼽아 화제였죠. 하지만 일본에서는 대한국 수출 규제 문제로 공정하지 못할 것 같다며 한국을 지지하기보다는 아프리카 출신의 후보를 지지하고 있어 이에 유 본부장은 지난 이십사일 일본 교도통신과의 서면 인터뷰를 통해 특히 반도체 소재 관련 수출 규제 강화로 인한 한일 양국의 통상 대립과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선거와는 완전히 별개의 일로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은 백육십사 개의 회원국을 둔 국제기구를 어떻게 개혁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언급하며 일본도 한국을 지지하도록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영국이 중국 화웨이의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배제하겠다고 밝힌 데에 이어서 일본 정부도 거의 모든 공공기관에서 중국산 정보통신기기를 쓰지 못하도록 하는 정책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십칠일 요미우리 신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전체 독립행정법인과 개인정보를 취급하는 지정법인이 중국 업체가 제조하는 통신기기를 사실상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향으로 조달 운용 지침을 개정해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일본 정부는 외부 세력의 개인정보 절취 그리고 사이버 공격을 막기 위한 조치로 지난해 사월부터 중앙부처가 통신기기를 구매할 때 가격 외에 안보 위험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조달처를 결정토록 하고 있는데요. 이 역시 미국의 압박에 순응한 조치였었죠. 사실상 중국 기업들을 겨냥한 배제하기 위한 조치였고, 이에 따라서 일본 중앙부처는 중국의 화웨이, 제트이 등의 중국 기업 제품을 조달 과정에서 제외시키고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 장비의 사용을 사실상 금지하는 기관의 범위를 늘릴 예정인데요. 총 구십육 곳의 독립행정법인과 지정법인을 추가시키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산업기술종합연구소, 일본 원자력연구개발기구 등의 독립행정법인 팔십여 곳과 지방자치단체정보시스템 기구 등의 지정법인 아홉 곳을 포함시켜서 이들 기관은 통신장비 조달과 관련해서는 중국 기업과 사실상 거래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일본의 이와 같은 무브는 결국 미국과 보조를 맞추는 격이죠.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중국에 대한 압력 수위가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홍콩 국가보안법을 강하게 밀어붙이는 중국의 행태에 대해서 이례적으로 강한 강도로 비난을 하고 있고, 이 화웨이에 대한 추가 제재 카드 역시 꺼냈죠. 이 에이아이, 파이브지, 사물 인터넷 등으로 대표되는 사 차 산업에서 중국이 전진을 하고 있고, 이를 경계해야만 하는 것이 미국의 상황이며, 또 트럼프 대통령 본인의 입장을 생각하더라도 이번 바이러스 사태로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에 대한 책임론을 내밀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최근 동맹 국가들에게 미국과 중국 중에 뭐 하나를 골라라 이런 뉘앙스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죠. 일본은 노선을 정한 것이라고 봐야겠죠. 이번에 자국 내 공공기관에서 중국산 정보통신 기기를 추가로 배제시키겠다는 것도 그렇고, 대만과 홍콩 문제에 있어서 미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것도 미국의 손을 들어준 확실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올해 상반기 중국 시진핑 주석의 일본 방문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이번 바이러스 사태로 어려워졌죠. 일본 정부는 시진핑의 방문 일정을 재조정한다는 방침이지만 일본 여론도 호의적이지 못해서 당분간은 물음표가 붙습니다. 다음 달에 트럼프 대통령의 주도하에 지 세븐 정상회담에 참석하겠다는 입장을 아베 총리가 밝힌 만큼 그는 확실히 미국과의 관계에 좀 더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 그리고 대표기업 삼성전자 역시 어느 정도 선택의 기로에 놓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가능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실리적인 외교를 하면서 하반기 미국의 재선 결과를 보고 스탠스를 잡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미국의 압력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중국을 배제한 형태의 경제연합, 네트워크도 구상 중에 있고 미국의 동맹 국가들이 차례차례 입장 발표를 하고 있어요. 미국을 지지하는 형태의 입장이죠. 사실 방위비 이슈도 있고 했지만 어쨌든 우리의 우방 국가는 분명 미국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 세계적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 중국에 대한 반감이 가장 큰 시기입니다. 이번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중국이 취하는 스탠스를 보면 뭐 당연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죠. 이 국제사회에서 보는 시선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 역시 뭐 같은 입장에 놓여 있죠. 이 화웨이가 프리미엄 제품에 들어갈 만한 에이피를 그동안은 티에스엠씨에 맡기고 있었는데 이 티에스엠씨가 미국에 공장을 짓겠다 이렇게 투자를 결정하면서 화웨이와 티에스엠씨가 예전처럼 거래를 이어갈 수 있을까? 미국 정부가 이를 순순히 용납할까? 확실한 의구심이 들죠. 결국 화웨이는 이 티에스엠씨 쪽이 막히면 삼성 쪽으로 물량을 요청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드렸다시피 이미 화웨이가 삼성전자 측에 엑시노스의 공급을 요청했다는 이야기가 업계에선 나오고 있어요. 선택의 기로에 놓인 삼성전자, 더 나아가서 많은 반도체 기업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본의 자동차 업체 닛산 자동차가 십육 년 만에 한국 시장에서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올해 말 닛산과 인피니티 브랜드가 철수할 계획이라고 금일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천사 년 닛산이 한국에 진출하였고 이렇게 십육 년 만에 영업을 마무리하게 되었네요. 이 닛산의 철수설은 뭐 작년에도 이야기가 있었어요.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단행하면서 우리나라 내에서 일본 기업들에 대한 불매 운동이 일어났었죠. 뭐 일본 맥주, 일본 자동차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타겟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자동차 업체들은 한국 시장에서 당연히 고전을 했었죠. 닛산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한일 갈등 국면, 뭐 일본에 대한 불매운동, 뭐 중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무조건 해결될 문제라고 이 닛산그룹 내에서 뭐 자체적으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신차도 내고 한국 시장 수성에 대해서 열의를 보였습니다. 뭐 지금 일본의 행태를 보면 이러한 갈등 구조가 단기간에 마무리될 것 같지는 않죠. 거기에 전 세계적인 바이러스 이슈로 인해서 제조업, 특히 자동차 산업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닛산이 올해 사월까지 판매한 자동차 대수는 이 팔백십여 대, 그리고 인피니티는 백오십 대 정도로 작년 같은 기간 대비 각각 사십일 퍼센트, 칠십구 퍼센트 감소했고, 뿐만 아니라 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판매량을 보더라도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천십구 회계연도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의 기간 동안 칠조 칠천억 정도의 막대한 순손실을 냈습니다. 미국, 유럽 등의 서방 국가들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월부터 급격히 바이러스가 퍼지기 시작했으니 올해의 손실 규모는 훨씬 더 클 가능성이 높겠죠. 이천십팔 년만 하더라도 삼조 육천억의 순이익을 기록했지만 불과 일 년 만에 두 배가 넘는 금액만큼의 적자로 돌아선 것이죠. 이렇게 많은 규모의 순손실을 낸 것은 이 과거 리만 브라더스 파산 사태 이후 이 전 세계 경제 위기가 발생했던 이천팔 년 이후 십일 년 만이라고 합니다. 또한 닛산 자동차가 정말 위기의 상황이라는 것은 이 구조조정 계획도 함께 발표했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새로운 중기 경영 계획을 제시하고 전 세계 생산 능력을 이십 퍼센트 줄여서 연간 오백사십만 대 수준으로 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중기 경영 계획이란 프랑스의 르노, 일본의 닛산, 미쓰비시로 구성된 이 자동차 삼 사 연합이 지역과 분야를 나눠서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는 플랜이었는데요. 닛산은 중국, 북미, 일본의 자원을 집중하고 르노가 유럽과 미, 북아프리카를 공략하기로 했습니다. 뭐 이에 따른 조치로 닛산은 인도네시아에 있는 공장을 폐쇄할 계획이라고 밝혔고, 유럽 스페인에 있던 이 바르셀로나 공장도 폐쇄하는 방향으로 협의 중에 있습니다. 닛산의 스페인 공장 폐쇄 결정으로 이 바르셀로나 공장에 근무하는 인력 삼천 명이 단번에 실적 위기, 실직 위기에 처했죠. 이달 초 근로자들이 휴무에 들어가면서 사실상 공장 가동은 멈춘 상태라고 하고요. 이 해당 직원들은 갑작스런 폐쇄 결정에 항의하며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뭐 사실 닛산은 이번 위기로 이렇게 재조정, 재조명을 받는 인물이 있죠. 카를로스 곤 전 닛산 자동차 회장인데요. 그는 일본에서 레바논으로 탈출하면서 엄청난 전 세계적 화제를 불러왔던 인물이었습니다. 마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탈출기였죠. 그는 닛산의 암울한 운명을 예고한 바 있었는데요. 닛산이 앞으로 이 년, 삼 년 안에 파산할 것으로 충격적인 예언을 했었습니다.
중국과 유럽 시장에서 이 시-, 신차 판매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작년 하반기부터 이천십구 회계연도 실적 감소가 거의 기정사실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당시에도 일만 이천 명 정도의 감원이 계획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닛산의 시가총액만 보더라도 실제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후 지금까지 일 년 반, 이 짧은 기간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시가총액이 감소했고, 뭐 같은 기간 일본의 경쟁업체인 도요타가 오히려 시총이 십 퍼센트 증가한 것과는 분명 대조적인 움직임이죠. 뭐 가뜩이나 여러 가지 국면이 겹쳐서 어려운 상황에 이번 바이러스 사태가 이렇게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습니다. 이상 즐거운 라디오 오늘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렸고 여기까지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방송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